오늘은 혜주 언니 만나서 곱창 먹으러 왔어요. 여기 검단사거리에서 되게 유명한 데인데 짜잔, 여기에요. 여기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? 어머, 대기가 있네? 대기를 해야겠다. 여기 이거 적어야 된다. 대기 명단. 아니, 이거 브이로그. 언니 나와도 돼? 싫어? <laughs> 알았어.
소리 나와.
소화 다 됐어?
소주가 무슨 맛이에요?
소주 맛.
어, 어떤 어떤 맛으로 먹어야 돼요, 소주를?
너무 소심하게 우는 거 아니야? 근데 여기가 일찍 닫아가지고 여기 먹고 이 차 가야 돼.
열 시 반이면
알지? 오늘 저희 몇 시에 갈 거야?
나는 열두 시?
열두 시? 열두 시?
자기는?
나도 열두 시.
나도네. 자기는 애기 몇 살에 낳을 거야?
애기 서른 살. 얼마 안 남았다잉. 이렇게 메롱 하고 있는 것 같아. 맞지?
변한다는 게? 엄마 아빠랑 엄마 아빠가 너무 이제 다져가지고.
비켜, 엄마 자리야. 비켜. 또 웃기는 애네. 엄마 옆에 잘 거야? 아침에 좀 많이 부어요, 제가. 그쵸? 물론 화장도 안 했기도 했고 친구한테 이거 추천받았거든요? 그래서 지금 이거는 거의 다 먹었는데 아침에 딱 먹고 가면 점심 되면은 붓기가 엄청 쫙 빠져 있어요.
출근합시다. 요즘에 약쟁이 다 됐어요. 발목약, 이거 다이어트약, 근데 귀여운 아토. 고양이들이 이 소쿠리 진짜 좋아한대요. 그 샀었는데. <laughs> 이거 소민이 포도. 저는 오늘부터 포도 이모가 될 거예요. 얘들아, 엄마 갔다 올게. 아침에 물 잘 까먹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여기 써놨어요. 지방사약, 소민이 포도, 티켓. 음스는 어제 밤에 버렸어요. 다녀오겠습니다. 아, 아. 아, 내려갔어.
소민아, 이거 포도 짱음이 이모가 준 거야.
작은 이모?
음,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
술 마시러 갑니다. <laughs> 제가 그렇죠 뭐. 하하하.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꼭 술을 먹어야겠냐고요? 네, 먹어야겠어요. 내일 주말이니까.
어. 아니 근데 나는 그건 내 취향이 아니, 아닌 것 같아.
아니야?
나는 그.
잘 잤어? 아, 아파. 나라, 어디 아침부터 엄마를 물어? 잉. 던져? 그만 좀 물어봐.
월요일입니다. 아, 진짜 너무 피곤해요. 새벽에 고양이들이 엄청 난리치고 우다다 엄청 해가지고 진짜 한 두 시간에 한 번씩 깼어요. 오늘도 포타슘. 근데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추운 거예요. 아침 일어났는데 일교차가 심해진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. 아, 피곤해. 출근합시다. 하염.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. 얼굴, 아, 화장 바로 그냥 너무 더워서 지워버렸거든요. 오늘 화장 좀 잘 됐었는데 자꾸 이렇게 생얼만 보여드려서 너무 미안하고요. 이거 좀 먹고 편집 조금 하다가 자겠습니다. 응. 예. 예. 도나토, 내려오라고. 내려와. 고양이, 거기 올라가면 안 돼요. 고양이, 내려오세요. 고양이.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오늘 다진 언니랑 양꼬치 먹으러 갑니다. 내 사랑 양꼬치. 구래동에 제가 아는 맛집이 있는데 그걸 언니도 맛집, 거, 거, 그 맛집을 언니도 알더라고요. 고무줄 맛이 필수입니다. 아, 벌써 배고파. 군침이 싹 도네.
왜 안 가지?
지, 가지 먹어? 가지 안 좋아해? 꿔바로우 이런 거 먹어. 여기를 임책임님 때문에 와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.
임책임님이요?
어.
사진 따위 찍지 않습니다.
동영상으로 해?
말. <laughs> 프로 유튜버. <laughs>
있으면 몰라도 입질이 오고 나서도 나를 신경 쓸 거 아니야. 네? 그러니까 그건 옳지 않거든. 회사를 많이 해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오래 다니는 애가 지금.
퇴근하고 집 왔어요. 오늘 되게 중요한 세미나가, 중요한? 중요하진 않지만 세미나가 있었는데, 그리고 제가 내일 갑자기 면접이 잡혀가지고 이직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일 면접이 잡혀서 내, 이제 집에 와서 씻-, 씻고 면접 준비 좀 하다가 자려고요. 오늘은. 오늘은 편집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